아침에 뭘 먹을지 고민되시죠? 특히 빈속에는 어떤 음식이 몸에 더 잘 맞을까요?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가지와 그 이유, 복용시간, 간단한 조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화면 우측 상단에 공복 식단의 전체 원리를 다룬 이전 영상도 함께 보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. 자막을 눌러 꼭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 음식, 바나나. 바나나는 천연 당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공복에 먹으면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속이 편안해요. 위 점막을 보호하는 뮤신 성분 덕분에 속쓰림도 줄어듭니다. 아침 공복 후 물과 함께 한 개 섭취하면 좋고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더욱 든든합니다. 두 번째 음식, 삶은 달걀. 공복에 단백질을 넣어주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서 포만감이 오래갑니다. 삶은 달걀은 소화도 잘 되고 근육 유지에도 좋은 선택이죠. 따뜻한 물 한 잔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뒤에 섭취를 추천드리고 하루 한 개에서 두 개가 적당한 섭취량입니다. 세 번째 음식, 귀리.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위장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삼십 지 정도의 귀리를 물 이백 밀리리터에 약불로 끓이면 부드러운 죽이 됩니다. 바나나나 꿀을 곁들여 드시면 더욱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. 네 번째 음식, 미역국. 따뜻한 국물은 공복 위장을 자극 없이 열어주는 데 좋습니다. 특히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와 콜레스테롤 개선에 효과적이죠. 불린 미역과 참기름, 마늘을 볶고 물을 부어 십 분만 끓이면 완성입니다. 다섯 번째 음식, 꿀물. 꿀물은 빠르게 포도당을 공급하면서 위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단, 당뇨가 있으신 분은 주의하세요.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천연꿀 일 티스푼을 섞어 기상 직후나 식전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좋아요. 레몬 한 방울을 추가하면 상큼한 맛도 챙길 수 있어요. 공복은 단순한 배고픔이 아닌 우리 몸이 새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의 건강이 달라지죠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여러분의 아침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시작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